그거.
여보, 내가 이렇게 다 해, 씻어놨으니까 뭐 잘 해놨지. 열무를 다 따듬어 가지고. 응?
응.
다 따듬어 가지고 이렇게 다 해놨어, 내가 열무를.
잘했어.
응. 이거 파, 파도 봐봐. 이렇게 파도 이렇게 깨끗하게 내가 씻어놨어.
이거 찌자 엄마?
응. 차는 거기 더 놨네.
사위는 티비 끄고 딸은 엄마하고.
소금을 왜 물에다 담궈?
응? 소금물을 만드는 거지 아빠.
응.
그냥 하면 한쪽으로만 되니까.
열무 여 밑에다 놓고 그 위에 배추, 얼갈이 배추 위에다 놨어.
얼거리가 얼거리가 어? 더 땡길까?
소금, 소금물에다 이렇게 씻은 거야 하는구만.
응.
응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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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소금물에다 해서 이렇게 해서 그 옆에다 갖다 줘.
아이고, 됐어.
아, 갖다 놔. 그리고 이제 해가지고 이쪽에다 옮겨놓은구만. 아, 아까 근데 그 어떤 사람은 이렇게 보니까 그냥 막 뿌리더라 그냥. 근데
아, 이렇게 해갖고 이제 뿌려야지.
아니 위에 이렇게?
이렇게 해갖고 이제
음, 음, 음.
그거는 이제 또 여기다 뿌리잖아 엄마.
뿌려야지. 응.
음. 소금을 또 뿌리라고?
그럼 뿌려야지.
응.
소금물에다 탕, 어, 담그만 해서 짤 텐데.
아이고.
아니야, 저거는 그냥 소금물이라서 그렇게 짜진 않아.
죽으라고?
당신 명의로 그리고 짜게 해놓고. 응.
네.
김치 먹어봤냐?
응, 맛있던데.
음.
아이고, 요걸 다 뭐라고 했냐.
음.
아이고.
아빠가 다 했어.
아이고.
아, 아니야.
나는 몰라. 나, 나 마사지 하고 있어.
음, 아니야.
요거, 요거 몇 번 씻었어?
음, 음?
많이 씻던데 아빠?
네 번 정도 씻었어. 그 깨끗이 씻었어 내가 그래도.
아니, 저 세 번만 씻으면 돼. 왜 네 번 씻으면 풋내 나서.
네, 아, 세 번 씻었어.
아이고, 이제 또 금세 또 말 바꾸네. 아이고, 지금 딱 보니까 두 번밖에 안 씻었구만.
아, 아니야.
네.
아니야. 세 번 딱 정말 세 번 씻었어. 근데 내가 한 번 더 뿌려서 씻겼지. <laughs> 진짜야. 어, 어, 어.
그랬는데
너 이정은 봤잖아. 너 세 번 씻은 거.
엄마 내가 어떻게 밝았어?
응, 봤었어.
아니 씻는 거는 봤어.
응, 응. 씻는 거 다 봤어.
응. 아, 내가 파도 여기서 씻으려고 했더니 아빠가 그냥 거기서 다 씻는다
응, 응,
어디서
응, 응, 응,
그러더라고.
씻는다고? 화장실에서?
아니 여기서 씻으려고 그랬지.
응.
그러니까 어디서 씻었어?
아니 그 화장실에 씻었어.
네, 아,
못 살아.
아니 거기가 넓으니까 이걸 어떻게
화장실.
그, 응.
여기서 다 씻어.
여기서 씻어도 돼.
아유 질질질 다 흘리지 엄마.
여기서 못 씻어. 거기서도 지금 내가 지금 한 삼 일 먹을 것은 다 버렸구만. <laughs> 예.
떨어진 거는 버리고.
씻다가 보니까.
응?
나도, 나도 오늘,
오늘 그거 해놓고 또 하는 거야?
또 오늘 두 박스 다 먹거든.
어휴,
가게에서?
어.
뭐, 뭐, 그거 많이 나고.
얼마요.
그거 그거 그래도 며칠 안 가잖아 그거
응.
어.
거기는 사람들이 워낙에 많이 먹어갖고.
아이고, 열, 열무는, 열무가 너무 뻣뻣한 것 같아.
그래?
그러니까, 여,
어.
어.
저, 그, 그래서 내가 박스 걸 사란 거야.
그래서 내가,
아니 근데 진흥에는 박스가 안 판다고 그래갖고
어,
이래, 이래.
다음에는 그냥 열무는 밖에서 사야 되겠어.
그래.
응, 그, 저기 박스에 거 사야 돼.
음.
저 신원시장에 보면 박스로 막 팔아.
신원시장은 갈 생각은 안 하고 그냥 진흥 갈 거야.
응. 그렇지, 지는, 지는 갈 줄 알았으면, 저, 그거 올리고당이랑 좀 뭐 없는 거 좀 사라 했는데.
어. 올리고당은 우리 집에 있는데 나 쓰지도 않고.
그 여러 가지 없는 게 많아.
갖고 와? 올리고당?
아니, 요거는 필요가 없어. 이걸 이렇게 길게요.
오, 엄청 그냥 올렸구나.
나중에 또 썰어야 되겠더만, 이거.
뭐 그래, 그래, 그걸, 그러니까 반 탁 잘라버려야지. 꼴랑도 잘라보고.
아니요. 그 따듬으면 따듬어가지고 씻기가 힘들지, 불편하지.
아이고, 그게 쉽기가 쉽지.
음.
음.
당신은,
다듬으면서 반을 딱 잘라야 돼?
음, 다듬어서 딱 반 잘, 요, 요,
어.
아,
요
다음에 들었지
처음에
봐봐.
아빠?
요, 요걸, 요걸 잘라버려야 돼.
따듬으면서,
요거에 쓴 내가 나.
아니야.
봐봐 아빠 들었지?
예, 봐봐.
요 끝에도 잘라버려야 된대.
응, 끝에를 잘라야지. 끝에가 그거 하면 십시름하니.
음.
음.
아, 그러니까 중간 정도 잘라버리라고?
응.
음. 중간 자르고 끝에도
끝에 이파리를 좀 잘라버려야 돼.
이파리가 있으면 요런 데 있으면 여기 끝을 잘라버려.
음. 아니, 이파리가 너무 싱싱하고 좋더라고. 그래서 전잎만 버렸어, 내가.
그러니까 그래도 잘라버려야 돼.
아니 씁, 씁쓸한 맛이 안 되잖아.
그거, 그, 응, 거기서
그니까.
저번에 사장이 사갖고 가서 내가 이거 시들 갖고 이거 쓰겠어 그러고 다 택 잘라버렸대.
응.
못 쓰겠어 그래.
세상에 이 앞에 깻잎을 사왔는데 절반은 먹고 절반은 버렸어. 그리고 내가 다 소금 뿌려가지고 다 해놨어. 그런데 너무 짜. 다, 다 됐네, 이거는.
엄마 이거 파도 이거 물 빼야 되잖아.
싸줘 이거.
음.
야, 차, 저기 파 물 빠지게 요리 옮겨라.
아니야, 요리.
응. 어.
바로 그, 저, 저 해보려고.
뭐 절이는 거니까 뭐 상관없지 뭐.
이렇게 요거 살짝 안 절이고 그냥 했는데 그냥 여기 물이 있으니까
아니 뭐 한번 씻으면
이거 넣으면 어차피 씻어야 되니까.
음, 네, 어차피 나중에 내가 다시 이거 절이고 나서 다 씻지 않았다.
응. 응, 씻어야 되니까. 됐어.
이제 이렇게 해서 절여놨다가 몇 분 있다가 이제 나중에 씻어.
삼십 분에 또 한번 뒤집어주고 또 삼십 분에 한번 더 뒤집어주고.
그러고 씻어. 그럼 한 시간 후에 해야 되겠네.
응, 그래.
다.
그러지.
그냥 씻고 해야지. 한, 한 시간 됐나? 그냥 담아놓은 지?
그럼 한 시간.
응. 어, 이제 체에다가 이렇게 이제 소금물에 절여진 거를 이제 헹궈 가지고 쏙 빼내서 한 번씩 구워?
음, 간치고는 한 번씩 그러면 여, 그 맛이 다 나가버려. 이런 거 뭐야 이거?
하다 보니까 그렇지. 할 때는 많은 것 같더만.
응?
할 때는 많은 것 같아. 씻을 때는
몇 점 나왔어? 응.
쏙 이렇게 하면 되니까. 다 절여진 거를 이제 파는 뭐 어떻게 하려고?
응? 파는 여기다. 파는 얼마 안 되니까 뭐 파가 석 단이다네 이거 자고.
몰라. 현서방하고 현서방이 파 다 버려놨, 다 해놨다고.
파 석 단은 안 되고 두 개. 그러니까 한 단 샀나?
그리고 이제 물 쏙 빠지면 이제 담아야 된가?
응.
이제 열무통에다 다 담아놓고 나서 이제 파를 버무려야 되겠구만.
요거 요거 다. 응. 요거.
근데 왜 파를 파, 버무려야 되는데 왜 저, 저 고무장갑 벗어?
아이고 요거 지, 지금 못, 못, 못 버무리겠다.
고추장은 고춧가루?
고추장이요. 이렇게 김치가야 김치 저기.
고춧가루를 물에다 섞은 거야?
무슨 고춧가루 물에다 섞어. 젓국에서 해야지. 젓국에다가 해야지. 음.
젓국에다 해서 이제 지금 버물러 가지고 온 거야?
열무는 어디 있어? 열무 여기 있어? 거기다 다 언제 부어버렸어? 그럼 두 집기만 하면 되겠구만 뭐. 다른 거 없네.
그러지. 깨, 깨나 좀 줘봐.
깨가 어디 있어?
깨, 줘.
아니, 나보고 깨를 달라고 하면 어떡해요?
깨를, 깨를 뭐, 깨주는데 뭐. 뚜껑 열어야지.
깨불어. 깨불어.
열었어?
응.
아이, 어, 어찌 담배가. 요걸 이제 막 그다음에 풋내나. 그래서 살살살살. 애기, 애기 다루고.
적, 양념은 뭐 젓갈, 마늘 그런 거 다 넣어가지고 다 한 거야?
음.
마늘하고 또 뭐 들어갔어?
마늘, 생강,
생강,
설탕.
젓갈. 오늘 맛을 한번 봐야지.
응? 아유, 아직 버무리도 안 하고 못 맛있다. 예, 그래서 희정이가 열무김치를 엄마 한 번도 성공을 못해. 요걸 길이니까 막 달라붙어.
이거 버물르면 이제 끝나는구만. 이건 다 끝났구만. 자, 먹기만 하면 되겠구만.
응, 먹어봐.
음. 내가 맛을 봐야지.
응.
음, 맛이 좋아. 자, 막걸리 한 잔을 먹었고, 막걸리 한 잔에다가 먹으면 되겠다. 아, 독해.
응?
열무가 독해.
<laughs>
아우, 매워.
맵지 그러면 뭐 이게
열무가 매워가지고 못 먹겠다. 익은 다음에 먹어야 되겠네.
익으면 이제 맛없어.